이렇게 함께해 주시고 멀리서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또 저 나름대로 보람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힘들었던 많은 시간들 결코 잊지 말아야 해. 노력만큼 남겨진 결과 서로 만족할 수 있게. 늘 푸른 하늘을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생각보다는 세상에 힘든 일이 많을 테니 언제나 최고를 향해 달려가는 거야. 어떤 아픔에도 쉽게
타이거즈! 자, 위하여!
산호랑이 이상을
이렇게 주례를 보시겠어요? 당시에 제가 오승환 감독님 주례를 서주신다고 했는데 그때 선수밖에 못했습니다.
목포에서 뛰고 있는 목포의 슈퍼스타 권선입니다.
해태 영원하리!
자, 해태 영원하리!
새로움에 도전하자. 늘 기쁜 일들만 우릴 기다리진 않겠지만 마지막 순간 서로가 함께 웃을 수 있도록 언제나 최고를 향해 달려가는
만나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자,
고맙습니다.
아픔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아. 무등산 호랑이 이상을 보아라. 힘차게 외치네 나의 해태 해태 타이거. 언제나 최고를 향해 달려가는 거야.
어떤 아픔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아.
오늘날에 있는 건 그때 돈을 적게 써서.
힘차게 외치네 말해. 해태 해태 타이거
나를 그렇게 미워하더만 드디어 오만 원짜리 하나 본인이 준 것도 아니고 받아갖고.
해태 해태 타이거.
타이거즈 레전드 화이팅!
또 지금 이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이렇게 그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어, 너무 즐겁고 지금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선배님들도 그렇고 저희 후배님들도 그렇고 이 모임을 더 즐겁게 또 선입관 버리지 말고 그냥 같이 다 많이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십 년을 딱 와봤더니 너무 좋습니다. 아, 선배님 그리고 다 앞으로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타이거즈 출신이지만 저희 선배님 너무 자랑스럽고, 그다음에 선배님이 자랑스러울수록 후배들도 더 자랑스럽게 후배들한테 그런 느낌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타이거즈 화이팅!
기아 타이거즈로 변했지만 우리 선배들은 우리 우리 회원들은 영원하잖아요. 앞으로도 영원했으면 좋겠어요. 행복했으면 좋겠고 그게 우리 행복입니다.
김용 감독님, 그리고 당시에 어, 이상국 단장님, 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지금 저 밑에 있는 후배들도 너무너무 많이 와서 선동열, 이순철, 우리 최고의 김준환 선배님 너무 오늘 참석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정말 오늘 이런 분위기들이 나중에라도 내년에도 아마 내년에는 더 업그레이드 시킨다 그러니까 기대를 하겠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보니까 너무 기분도 좋고 또 내년이 기대됩니다. 기다려지고 항상 건강하게 잘 있다가 내년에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에 한 번은 만나는 그런 모임인데요. 만나면 너무 할 말이 많습니다. 특히나 또 우리 타이거스에 대한 애정이 많아서 너무나 좋습니다.
우리 후배들이 나도 건강해야 되지만 우리 후배들이 앞으로 건강해가지고 백세 시절이니까 오래오래 잘 살면서 해태 타이거스의 그 명성을 꼭 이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닌데 참석해주는 그 자체가 후배들한테 고맙게 생각하고 우리 타이거즈 레전드 모임이기 때문에 어, 기아를 막론하고 타이거 출신들은 누구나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더 많은 회원이 들어와서 더 인원수가 늘려서 더 성장했으면 하는 그런 꿈을 갖고 있고, 또 기아 타이거즈가 또 우승을 하면 그걸 더불어서 어, 우리도 지금 많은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 우승하기를 어, 같이 또 행사 대대하게 한번 했으면 하는 게 소원입니다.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또 이렇게 세월이 지나가도 다들 안, 그, 이렇게 건강하니까는 너무 고맙습니다.